마지막 회차여서 슬퍼서 잊어버렸습니다. 아, 따뜻하고 너무 좋습니다.
아직 오늘 볼 게 너무 많습니다. 가셔야 돼요.
저 너무 추워요.
아, 가셔야 됩니다.
어느덧 이 가을이 탁 지나고 여러분 겨울이 왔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쇼미더안전 시즌 투 오 회차 마지막 회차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정말 이 많은 시간들 마지막 회차이지만 너무나도 슬프지만 그래도 이 사업장의 안전, 보건 얼만큼 힘쓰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디님, 여기는 어디죠? 아, 이 딱 봐도 아파트 건설 현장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어, 이곳 사업장은 안전, 보건은 얼만큼 또 힘쓰고 있는지, 노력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마지막 회차여서 슬퍼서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그러면 담당자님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자님 어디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담당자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저는 에이치엘디엔아이 한라 시흥은행 이지구 현장의 안전을 위해 힘쓰고 있는 안전관리자 박지현 프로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우리 사업장 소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현장입니다. 예, 저희 시흥은행 이지구 현장은 지하 삼 층, 지상 사십칠 층 여섯 개 동으로 현장이 이루어져 있고 세대수는 총 천이백구십칠 세대인 현장이고요. 이십오 년도 구월 현장 준공을 위해서 전 직원이 이제 안전한 준공을 위해 모두 힘 합쳐서 힘쓰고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 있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우리 아파트 건설 현장은 어떤 위험 요인들이 있을까요?
일단 건설업 주요 사고 유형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삼 대 사고 유형이라고 있습니다.
삼 대요.
예, 떨어짐, 그리고 끼임, 부딪힘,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우리나라 중대재해의 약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사고 빈도가 굉장히 높은 사고 유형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떨어짐, 끼임, 부딪힘.
저희 에이치엘디엔아이 한라에서는 이 삼 대 사고 유형을 막고자 이제 도와줘요 씨에스오, 그리고 그 위험신고센터 등 이제 보-, 현장 차원에서의 안전관리뿐만 아니라 이제 본사 차원에서의 안전관리들 활동에 집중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활동으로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현장 사고를 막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담당님, 그러면 네. 오늘 이 아파트 건설 현장의 위험 요인뿐만 아니라 얼만큼 안전과 보건에 또 힘쓰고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볼 건데 저희의 시그니처 포즈가 있습니다.
네. 네. 어.
바로 갑니다. 쇼미더 안전!
안전!
예. 네, 담당자님, 여기 내부로 들어왔는데 지금 티비엠 맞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전 업체, 전 근로자분들이 모여가지고 아침 조회, 티비엠 활동을 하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근데 독특하게 빔 프로젝트가 있네요.
네. 네, 저희가 그 말로만 하는 아침 조회 안전교육보다는 시청각 자료를 활용해가지고 저희 빔 프로젝트로 사고 사례나 안전자료, 그리고 그날의 위험 포인트 같은 것들을 전파하고 교육하는 그런 식으로 시청각 자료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청각 자료가 있다 보니까 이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더욱더 일으킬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티비엠 이 사업장은 어떻게 또 진행이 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 참여해도 됩니까?
네. 예, 이제 때마침 딱 티비엠을 시작할 타이밍이 왔는데 같이 한번 참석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왔는데 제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마지막 회차여서 너무 슬프고 괜히 몸이 굳는 것 같고 그렇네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현장에는 근로자분들 건강관리를 위해서 항상 열려있는 보건관리실이 있습니다.
보건관리실이요?
네.
어, 그러면 우리 근로자들의 어떤 건강을 체크를 하는 걸까요?
이제 건강관리를 위해 혈압 체크, 그리고 보호구 지급, 그리고 건강 상담 이런 식으로 세-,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근로자분들 건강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받으러 가보실까요?
좋습니다. 함께 들어가시죠.
네, 들어가시죠.
마지막 회차 아플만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치엘디엔아이 한라 시흥은행 이지구 현장의 보건관리자 김지연 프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안에 딱 들어왔는데 그 전에 담당자님이 건강관리 시스템이 다른 곳에 비해 좀 특별하다고 들었습니다.
어, 네. 저희는 시흥시와 연계해서 주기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흥카라는 건강 증진 활동이 있는데요.
흥카.
네, 건강관리가 필요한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시흥시에서 건강 이동버스를 보내줍니다. 현장에서 이동버스가 도착해서 기초건강검진을 실시하고 그 검사 결과를 의사가 건강 상담을 해주면서 사후관리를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음. 어, 그렇군요. 지자체와 함께하는 건강관리 시스템, 어, 정말 특별하네요.
네.
혹시 저도 한번 받아봐도 됩니까?
아, 네.
네, 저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담당자님, 아까 전에도 제가 춥다 춥다 했잖아요. 정말 춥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실내로 딱 들어왔는데 안전보건활동 어떤 게 있습니까?
자, 저희 현장에서는 이제 혹한기를 대비해 가지고 이제 근로자분들께 핫팩이나 따뜻한 차 같은 거를 제공해서 이제 작업 전, 작업 중 수시로 계속 제공을 해가지고 근로자분들이 따뜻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
같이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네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아, 너무 추워요! 아, 따뜻하고 너무 좋습니다.
따뜻하시죠? 네.
이 꿀모과차뿐만 아니라 또 다양하게 많이 배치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게 배치되어 있을까요?
근로자분들이 왕래가 많은 곳이다 보니까 이제 방진 마스크나 귀마개 같은 그런 보호, 개인 보호구들을 배치를 해놔서 근로자분들이 언제든 오셔가지고 자율적으로 가져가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배치해 놓은 공간입니다.
야, 한랭질환은 그냥 제대로 예방하는 곳이네요.
맞습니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나가서 다음 현장 한번 보러 가시죠.
이제 누웠는데.
아, 아직 오늘 볼 게 너무 많습니다.
어, 저, 저 너무 추워요.
가셔야 돼요. 아, 가셔야 됩니다. 얼른 가시죠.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아, 가셔야 돼요.
아, 아.
가시죠.
이거 땄어요? 인서트?
아, 얼른 가셔야 돼요.
아우, 따뜻한 곳에 그냥 계속 있으면 너무 좋은데 너무 추워요. 여기는 어떤 곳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일단 삼 대 사고 유형 중 첫 번째 떨어짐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예, 저 뒤에 보시면은 이제 알록달록한 가설 구조물 보이시죠?
떨어짐이요? 네네네네.
저거를 시스템 비계라고 합니다.
음.
떨어짐 재해가 가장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가설 구조물 중에 하나인데, 일단 아무래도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가설 구조물이다 보니까 떨어짐 재해가 가장 대표적으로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떨어짐이라고 하니까 너무 무서운데요.
시스템 비계의 대표적인 위험 요인으로는 상부에서 작업 중인 근로자가 떨어질 위험이 있고요. 또 이제 상부에서 작업 중이다 보니까 자재나 공구들이 떨어져 가지고 낙하물이 발생할 위험 요소들이 있습니다.
음.
또 하나로는 이제 시스템 비계 자체를 설치를 조금 불량하게 하다 보면 시스템, 시스템 비계 자체가 붕괴되는 위험 요소들까지 가지고 있는 가설 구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안전대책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안전대책은 같이 올라가셔가지고 눈으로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쉽고 빠르실 것 같은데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어, 좋아요.
네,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함께 가시죠. 위에 올랐는데 안전대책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우선 근로자분들의 추락재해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난간대를 설치를 해가지고 근로자분들의 추락재해를 예방을 하고 있고요.
음,
또 이제 낙하물이 발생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그것처럼 발끝막이판이라는 걸 설치를 해가지고 자재나 공구가 떨어질 수 있는 거를 예방을 해드리고 있고, 또 근로자 이동 동선이랑 겹칠 수가 있어요.
네.
설치 구간들이. 그렇게 되면은 방호선반이라는 걸 설치를 해가지고 그 구간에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낙하물에 대해서 근로자분들을 보호해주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또 이렇게 안전고리 체결 생명줄을 설치를 해가지고 난간대에 설치를 하게 되면은 중간중간 풀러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생명줄에 설치를 하게 되면은 쭉 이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근로자들의 불편한 점 개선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정말 이 설명을 하나하나 들을 때마다 정말 이 안전 대책까지 철저하게 잘 지키고 있는 안전 우수 사업장이구나라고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됐습니다.
네. 저희 현장은 항상 안전이 우선으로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안전대책은 철저히 세우고 작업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철저한 거 다음 장소로 이동해서 한번 또 샅샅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담당자님, 저희 삼 대 위험 요인인 떨어짐 알아봤는데 여기는 어떤 위험 요인을 알아볼 차례인가요?
네. 예, 일단 삼 대 사고 유형 중에 떨어짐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끼임을 설명드릴 차례인데요.
음,
이제 건설 현장에서 끼임 위험이 가장 많은 이제 뒤에 보시는 호이스트라는 장비입니다.
호이스트요?
네.
어떤 장비일까요?
어, 지금 엠씨님 생각하시고 계시는 그 장비가 맞을 것 같은데 쉽게 생각해 보시면 엘리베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우리 일상적으로 타고 다니시는 그 엘리베이터와 동일하게 작동되는 그런 장비입니다.
맞아요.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정말 많이 봤거든요.
네.
어, 그러면 이 호이스트는 어떤 위험 요인과 또 그에 따른 안전 대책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단 호이스트 대표적인 위험 요인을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작동 중인 호이스트에 이제 근로자분들이 접근하셔가지고 발생할 수 있는 끼임 위험이 있겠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상부에서 호이스트를 오작동하거나 무리하게 탈출하다 보면은 추락 위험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밑에 설치되어 있는 호이스트 분전반을 임의적으로 이렇게 조작을 하다 보면 발생할 수 있는 감전사고 또한 가지고 있는 많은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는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전 대책으로는 어떤 게 마련이 되어 있을까요?
일단 끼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방호울, 호이스트 방호울로 호이스트를 감싸서 접근을 할 수 없게끔 원초적으로 이렇게 봉쇄를 하고 있고요. 또 두 번째, 추락으로 예방을 하기 위해서 상부에 안전문 같은 거를 설치해 가지고 근로자분들이 떨어질 수 없게끔 그렇게 막아놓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제 분전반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시건 장치를 설치를 해놓고 임의 조작을 할 수 없게끔 그런 식으로 조치를 해놓고 있고요. 또 혹시나 발생할 수 있을 줄 모르는 상부에서의 낙하물 보호를 하고자 여기 방호울 옆에 방호 선반까지 설치해서 근로자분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우리 담당자님 설명 들으니까 그냥 뭐 엘리베이터네요.
네. 맞습니다.
아, 뭐 별거 아니네.
엘리베이터입니다. 네.
<laughs>
그러시면 우리 엠씨님, 저희 현장이 고층 현장이다 보니까 상부에 경치가 굉장히 좋거든요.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어, 경치 보러요?
네.
굳이?
어, 여기까지 오셨는데도 한번 올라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한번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아니요, 굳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아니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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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담당자님이 안전하다고 하니까 괜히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무서워, 그래도.
담당님, 그 위험 요인, 삼 대 위험 요인 중에서 이번에는 어떤 걸 소개해 주실 걸까요?
자, 이번에는 삼 대 사고 유형 중에서 떨어짐과 끼임 사고가 있을 수 있는 현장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 뒤에 장비가 정말 크고 우리 또 직원분께서 일을 하고 계신데 이 장비 이름이 뭘까요?
네. 자, 이 뒤에 보이시는 장비는 고소작업대라는 장비인데, 이제 위험 요인으로는 이제 상부에서 작업 중에 근로자분들이 추락할 수도 있고요. 또 과상승으로 인한 근로자분들이 끼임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 고소작업대 자체가 넘어지는 그런 위험 요인이 발생할 수 있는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로만 들었을 땐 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너무 무서운데요?
안전시설들이 전부 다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타셔도 됩니다.
아, 그러면 안전대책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빨리 한번 설명해 주세요. 무서워요.
네, 일단 먼저 저희 추락사고 예방을 위해서 난간대를 설치해가지고 근로자분들이 떨어지지 않게끔 추락사고 예방을 하고 있고, 또 과상승 방지봉이라는 걸 설치를 해가지고 근로자분들이 끼임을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또 풋스위치라는 것을 설치를 해가지고 오작동 또한 방지를 하고 있고, 근로자 실명제라고 해가지고 장비를 운영할 수 있는 근로자분들의 사진 그리고 안전모의 식별 표시를 조치를 해놔가지고 유자격, 이제 허가받은 인원들만 운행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오, 정말 이 철저한 안전, 안전 대책으로 위험 요인을 하나하나씩 줄여나가고 있군요.
네.
이제 마지막!
예.
드디어 마지막! 삼 대 사고 유형 중에 마지막. 어떤 거죠?
자, 삼 대 사고 유형 떨어짐, 끼임, 부딪힘 중에 이제 부딪힘 위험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네.
자, 혼재 작업, 지금처럼 지게차나 굴착기가 섞여서 작업을 하거나 이런 구간에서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이제 부딪힘 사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어떤 위험 요인이 있을까요?
자, 위험 요인으로는 지게차가 후진을 하다가 사람을 칠 그런 가능성도 있고요. 부, 그 굴착기가 붐을 스윙하다가 옆에 있는 근로자를 못 보고 가서 부딪힐 그런 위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위험 요인에 대한 안전 대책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장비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수, 운전자분들께서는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는 거는 당연히 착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지게차나 굴착기 등 작업 장비가 운행하거나 이동하실 때는 항상 신호수, 유도자를 배치를 해가지고 안전하게 주변 근로자들을 통제해 준 상태에서 작업 이동을 하게끔 그렇게 조치를 해 주셔야 되겠고요. 또 저희 에이치엘디엔아이 한라에만이 좀 특색적으로 하고 있는 스마트 안전 관리 시스템으로 이제 스마트 경보 장치, 그리고 스마트 씨씨티비 이런 걸 설치를 해가지고 위험 구간을 통제, 그리고 근로자분들에게 이제 경고 조치를 하는 등 이런 식으로 안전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 이건 뭐죠?
자, 이게 이동식 스마트 씨씨티비라는 건데요. 예, 위에 달린 화면으로 저희 사무실이나 이쪽에서 화면을 보면서 현장 상황을 파악하거나 접근하는 근로자들을 파악할 수 있고, 방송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경고 조치 혹은 출입하지 말라는 이런 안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오. 어. 아, 이걸 사무실에서 보고 안전사고를 미리 예방하는 거군요.
네. 예, 맞습니다.
어.
사무실에서 화면을 보고 경고 조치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 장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접근 금지 구역입니다.
어, 저렇게 지금 소리가 나는 것처럼 이렇게 소리가 나는군요.
네. 네, 뒤에 설치되어 있는 거는 스마트 경보기로 이제 주변에 선-, 그 사람이 지나가거나 물체가 지나가거나 하면은 센서가 인식을 해서 저런 식으로 경고음을 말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어떠한 장비든 다 상관없이 전부 다 나오는 겁니까?
네. 네, 맞습니다. 장비, 사람.
정말 스마트 스마트 그 이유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쇼미더 안전 시즌 투 오 회차 마지막 이제 클로징 시간입니다. 오늘 이 아파트 현장 위험 요인과 그리고 안전 대책에 대해서 한번 샅샅이 파헤쳐 봤는데, 담당자님 마지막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담당자님.
일단 오늘 하루 동안 정말 엠씨님 고생 많으셨고요. 네, 오늘 쇼미더안전 오 회차 촬영을 하면서 저도 한번 현장에 대해서 안전 대책이나 위험 요인들을 되짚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야말로 마지막 담당자님이 돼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인 만큼 또 특별하게 N행시 바로 가겠습니다. 네, 늘 해왔던 거지만 <laughs> 가겠습니다. 보기가 많은데 안전, 아파트 뭐 등등등 많습니다. 뭘로 할까요?
해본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 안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걸로 안전 가겠습니다. 안전, 안,
안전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
전 국민 모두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힘씁시다!
힘씁시다! 아주 깔끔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담당자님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클로징까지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저희 그런데 아파트가 왜 지을까요?
어, 아무래도 주거 공간이 필요하니까 짓겠죠.
맞아요. 우리 가족의 행복을 또 책임져 주고 시초가 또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가족이 행복하려면 먼저 내가 행복해야 되고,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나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업장이 모두 안전해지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쇼미더 안전!
안전!
예!